네, 안녕하십니까. 빈티지 오디오 티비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요, 양준일 신드롬 사십삼 탄입니다. 네, 어제 파주에서 드라이브스루 팬사인회를 하셨는데요. 어, 그 후기를 에스엔에스에 감동적인 소감을 업로드 하셨고요. 그리고 새로운 유튜브 채널 재부팅 양준일 이 채널이 바로 내일 오픈이 됩니다. 어, 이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래 사진은요, 어, 팬사인회를 마치고 난 후에, 어, 마스크를 벗고 음료수를 마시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어, 재부팅 양준일, 어, 유튜브 채널인데요. 어, 아래 보시면 구독자가 오천 명을 넘어가고 있고요. 어, 저 또한, 어, 구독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안 하신 분들 계시면, 어, 구독을 해 놓으셨다가, 어, 내일 오픈되면, 어, 첫 영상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네, 첫 번째는요, 어, 자이님도 무한 감동을 받으셨는데요. 파주에서 팬사인회를 무사히 마치시고 곧장 에스엔에스에 그의 소감을 업로드 하셨습니다. 어, 다양한 사진을 올리셨는데요. 현장에서 환한 미소로 팬들과 일일이 만나는 모습을 올리셨고요. 그리고 메시지를 남기셨는데, 세계 최초 드라이브스루 팬사인회 했어요. 마스크 쓰고 만났지만 서로 사랑하는 마음은 감출 수 없었죠. 이렇게 남기셨습니다. 그래서 양준일님 또한, 어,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서, 어, 많은 감동을 받은 것으로, 어, 생각이 됩니다. 네, 에스엔에스에 올린 사진 중에서 제가 좀 특이한 것을 발췌를 했는데요. 네, 이 모습은, 어, 팬분이 현수막을 가지고 오셔서 본네트에 이렇게 걸친 상태로, 어, 양준일님께서, 어, 정성스럽게 사인을 하는 모습이 되고요. 네, 그리고, 어, 다른 팬분들은 양준일님의 그 엘피를 본네트에 이렇게 올려 놓으셨고요. 어, 여기 보시면은 양준일님의 모자가 보이는데요. 아마 서로 대화를 잠깐 하고 있는 듯, 어, 보입니다. 네, 그리고 이 모습은요, 어, 양준일님께서, 어, 작은 기타를, 어, 메고서, 어, 즉석 공연을 해드리고 있는 모습 같아요. 그래서, 어, 창문을 이렇게 열어놓고, 어, 팬분들이, 어, 그의 노래를 듣고 있는, 어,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사진 세 장을 제가, 어, 추려봤는데요. 아주 다양한 팬분들의 정성과 그리고 양준일님의, 어, 사랑이, 어, 느껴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메시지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팬분들이 댓글을 남겨 놓으셨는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은 감출 수 없어요. 오빠 어제 너무 고생 많으셨고 사랑해요. 이렇게 남기셨고요. 어제 실물 영접 후 다시 출구 완전 차단됐어요. 어제 너무 멋졌어요.
오빠 손은 괜찮으세요? 퉁퉁 부었다고 해서 마음이 아팠어요. 사월 이십팔일 제 생일이었는데 직장 가느라 오빠 얼굴 볼 기회 또 놓치고 힘드셨죠? 다리 허리 아프셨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응원과 걱정 어린, 어, 댓글들을 남겨놓았습니다. 네, 두 번째는요. 어, 재부팅 양준일 디 마이너스 일일인데요. 바로 내일이죠. 어, 그랜드 오픈을 하게 됩니다. 에스엔에스에 그가 직접 사진과 영상을 업로드 했는데요. 어, 메시지로 재부팅이 필요한지 아닌지 재미있게 봐주세요. 곧 만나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사진을 보시면 재부팅 양준일 해서, 어, 검정색 재킷을 입고 이렇게 사진 한 컷을 올리셨고요. 네, 댓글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양준일님께서, 어, 이렇게 메시지를 남겨놓았고요. 해시태그로 new channel open 사월 삼십일부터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이팅, 기다리고 있을게요. 얼른 만나요. 사랑해요 준일 오빠. 오빠 저 이러다 상사병 걸리겠어요. 너무 보고 싶어요. 오빠 자체만으로 충분해요. 오빠 노래 들으며 기다립니다. 곧 만나요. 이렇게 여러 댓글들을 달아 놓으셨습니다. 네, 어제 감동적인 팬사인회를 잘 마치셔서 팬들한테는 너무나 큰 화제가 되고 또 감동의 그런 시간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내일이면 바로, 어, 이 새로운 유튜브 채널이 오픈이 되는데 첫 영상이 저도 무척 기대가 됩니다. 네, 그럼, 어, 내일 오픈되면 여러분들도 꼭 보시고 많은 응원해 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이 재부팅 양준일 이 채널이 기존의 오피셜 양준일과 더불어서, 어, 소통하는데 아주 큰 역할을 하는 건 뭐 당연시 되고요. 이 채널도 빠르게, 어, 급성장해서, 어, 구독자 오만, 십만 빠른 시일 내에, 어, 큰 채널로 성장하시길, 어, 기원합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아래에 제 사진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른 영상들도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